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시작하는 시리즈 첫 번째 시간이에요. 50대 부부와 커플들을 위한 관계 개선 시리즈인데요. 첫 시간은 아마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내용일 거예요. 바로 스킨십이에요. 솔직하게 물어볼게요. 여자 몸 만질 때 어떻게 하세요? 그냥 젊었을 때 하던 방식 그대로 하고 계시죠? 아니면 아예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서 그냥 대충대충 하고 계시나요? 제가 상담하면서 정말 많이 듣는 얘기가 있어요. 남자분들이 여자 몸을 만지는데 여자가 별로 반응이 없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간단해요. 잘못 만지고 있거든요. 아니, 잘못이라기보다는 여자가 원하는 방식이 아닌 거죠. 20대, 30대 때 하던 그 방식 그대로 하니까 여자가 안 좋아하는 거예요. 50대 여자의 몸은 완전히 달라졌거든요. 제가 여자 입장에서 확실하게 말씀드릴게요. 50대 여자들은 젊었을 때와 완전히 다른 스킨십을 원해요. 호르몬도 바뀌고 몸도 바뀌고 감각도 바뀌었어요. 예전에 좋아하던 터치가 이제는 별로일 수도 있고 예전에는 별로였던 부위가 이제는 정말 민감해졌을 수도 있어요. 근데 남자분들은 이걸 몰라요. 그냥 옛날 방식 그대로 하다가 여자한테 거절당하면 자기가 매력이 없나 보다 생각하거나 여자가 이제 나이 들어서 그런 거에 관심 없나 보다 착각하는 거죠. 아니에요. 여자도 원해요. 다만 여러분이 만지는 방식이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실제로 제가 상담했던 한 여자분이 있어요. 55살 되신 분이었는데 새로 만난 남자분이랑 관계를 시작했대요. 남자분이 58살이셨는데 처음에는 정말 좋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점점 스킨십이 불만족스러워졌다는 거예요. 왜냐고 물어봤더니 남자분이 너무 급하게 만지고 자기가 좋아하는 부위는 전혀 안 건드리고 그냥 빨리빨리 진행하려고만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여자분한테 물어봤어요. 남자분한테 말씀은 하셨냐고요. 그랬더니 어떻게 그런 얘기를 하냐면서 부끄러워하시더라고요. 50대 여자들이 대부분 이래요. 자기가 원하는 게 있어도 말을 못해요. 남자가 알아서 해주기를 바라는 거죠. 그럼 남자들은 어떻게 알아요? 여자가 말을 안 하는데요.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한테 정확하게 알려드리는 거예요. 50대 여자들이 진짜 좋아하는 스킨십이 뭔지, 어떻게 만져야 여자가 녹아내리는지요. 여러분, 중요한 거 하나 먼저 말씀드릴게요. 50대 여자의 몸은 20대 여자의 몸이 아니에요. 당연한 소리 같지만 이걸 모르는 남자들이 정말 많아요. 피부도 달라지고 감각도 달라지고 호르몬도 달라졌어요. 그래서 완전히 다른 접근이 필요한 거예요. 특히 50대 여자들은 피부가 훨씬 더 민감해져요. 젊었을 때는 좀 거칠게 만져도 괜찮았는데 이제는 그렇게 하면 아파요.
부드럽게, 정말 부드럽게 만져야 해요. 깃털로 스치듯이 만지는 게 아니라 적당한 압력으로 부드럽게 쓰다듬는 거죠. 그리고 시간이 훨씬 더 필요해요. 젊었을 때는 빨리 달아올랐는데 50대가 되면 천천히 달아오르거든요. 그러니까 급하게 서두르면 안 돼요. 충분히, 정말 충분히 시간을 들여서 여자 몸을 탐험하듯이 만져야 해요. 여기서 많은 남자들이 실수하는 게 있어요. 바로 목적지에만 집중한다는 거예요. 가슴이나 아랫배만 만지려고 하는 거죠. 이게 정말 최악이에요. 여자들은 온몸이 다 성감대거든요. 특히 50대 여자들은 젊었을 때 별로였던 부위들이 오히려 더 민감해지는 경우가 많아요. 예를 들어서 목덜미요. 여기가 정말 중요한 부위예요. 부드럽게 쓰다듬어주고 살짝 키스해주고 숨결을 느끼게 해주면 여자들이 정말 좋아해요. 근데 남자들은 여기를 그냥 지나쳐버리거든요. 너무 아까운 일이에요. 어깨도 마찬가지예요. 50대 여자들은 어깨가 항상 뭉쳐 있어요. 스트레스도 많고 긴장도 많이 하거든요. 그 어깨를 천천히 주물러주면서 긴장을 풀어주는 거예요. 이게 진짜 스킨십의 시작이에요. 등도 정말 중요해요. 등을 쓰다듬어주는 건데 이것도 그냥 대충 쓰다듬는 게 아니에요. 척추를 따라서 천천히 내려가면서 부드럽게 압력을 주는 거죠. 마사지 하듯이요. 여자들이 이거 정말 좋아해요. 긴장이 확 풀리면서 몸이 말랑말랑해지거든요. 팔도 놓치면 안 돼요. 팔 안쪽이 특히 민감한 부위예요. 손가락으로 살살 쓰다듬어주면 여자들이 소름 돋는다고 표현해요. 좋은 의미로요. 이런 섬세한 터치가 여자들을 완전히 녹여버리는 거예요. 손도 중요해요. 손가락 하나하나를 부드럽게 마사지해주는 거예요. 손가락 사이사이도 놓치지 말고요. 이런 세심한 배려가 여자들한테는 엄청난 감동이에요. 자기 몸 구석구석을 다 소중하게 대해준다고 느끼거든요. 허벅지 안쪽도 정말 민감한 부위예요. 근데 여기는 조심해야 해요. 너무 빨리 이쪽으로 가면 여자들이 부담스러워해요. 충분히 다른 부위를 만지면서 분위기를 만든 다음에 천천히 허벅지 바깥쪽부터 시작해서 점점 안쪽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발도 놓치지 마세요. 발 마사지를 정말 좋아하는 여자들이 많아요. 발바닥을 천천히 주물러주고 발가락도 하나하나 마사지해주고요. 이렇게 하면 여자들이 완전히 녹아내려요. 온몸의 긴장이 다 풀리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게 있어요. 바로 속도예요. 남자들은 너무 빨라요. 한 부위를 몇 초 만지고 다음 부위로 넘어가는데 이러면 안 돼요. 한 부위를 최소한 1분, 2분은 만져야 해요.
천천히, 정말 천천히 음미하듯이 만지는 거예요. 그리고 압력 조절이 중요해요. 너무 세게 만지면 아프고 너무 약하게 만지면 간지러워요. 적당한 압력을 찾는 게 중요한데 이건 여자한테 물어보는 게 제일 좋아요. 이 정도 압력이 괜찮은지, 더 세게 할까, 더 부드럽게 할까 물어보면서 조절하는 거죠. 손의 온도도 중요해요. 손이 차가우면 여자들이 깜짝 놀라거든요. 미리 손을 비벼서 따뜻하게 만들고 시작하세요. 이런 작은 배려가 여자들한테는 큰 감동이에요. 리듬도 중요해요. 단조롭게 똑같은 속도로만 만지면 지루해져요. 때로는 천천히, 때로는 조금 빠르게 변화를 주면서 만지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여자들이 계속 집중하게 돼요. 그리고 한 손만 쓰지 말고 양손을 다 사용하세요. 한 손으로는 어깨를 주물러주면서 다른 손으로는 허리를 쓰다듬는다거나 이런 식으로 동시에 여러 부위를 자극하는 거예요. 이게 진짜 고급 테크닉이에요. 입도 활용하세요. 손으로만 만지는 게 아니라 입술로도 터치하는 거예요. 목덜미에 살짝 키스한다거나 어깨에 입을 대본다거나요. 이런 다양한 자극이 여자들을 완전히 미치게 만들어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부위별로 어떻게 만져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제가 여자 입장에서 정말 솔직하게 다 풀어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들어보세요. 먼저 얼굴부터 시작할게요. 많은 남자들이 얼굴은 그냥 키스나 하는 곳으로 생각하는데 얼굴 터치가 정말 중요해요. 여자의 뺨을 부드럽게 쓰다듬어 주세요. 손바닥 전체로 감싸듯이요. 이때 눈을 마주치면서 하면 여자들이 완전히 녹아버려요. 이마도 놓치지 마세요. 이마에 머리카락이 있으면 살짝 넘겨주면서 이마를 쓰다듬어 주는 거예요. 그리고 관자놀이 부분을 엄지손가락으로 천천히 원을 그리듯 마사지해주면 여자들이 정말 좋아해요. 두통도 풀리고 긴장도 풀리거든요. 귀 뒤쪽도 정말 민감한 부위예요. 귀 뒤에서 목으로 이어지는 그 부분을 손가락으로 살살 쓰다듬어 주세요. 여기가 소름 돋는 부위거든요. 좋은 의미로요. 여자들이 이 부분 터치받으면 온몸에 전율이 오는 걸 느껴요. 턱선도 중요해요. 턱 아래에서 귀 쪽으로 천천히 쓰다듬어 올라가는 거예요. 이때 너무 세게 하지 말고 깃털처럼 부드럽게 해야 해요. 50대 여자들은 피부가 민감하니까 살살 해야 한다는 거 잊지 마세요. 입술도 만지세요. 키스만 하는 게 아니라 손가락으로 살짝 입술을 따라 그어주는 거예요. 이게 엄청 에로틱한 느낌을 줘요. 여자의 아랫입술을 엄지손가락으로 살짝 당겨봤다가 놓는다거나 이런 섬세한 터치가 여자들을 완전히 흥분시켜요. 목은 정말 중요한 부위예요. 목 앞쪽은 조심스럽게 다뤄야 하는데 목 옆쪽과 뒤쪽은 과감하게 만져도 돼요. 한 손으로 목 뒤를 감싸듯이 쓰다듬으면서 엄지손가락으로는 귀 뒤를 자극하는 거예요.
이런 동시 자극이 여자들한테는 정말 강렬해요. 쇄골 부분도 놓치면 안 돼요. 쇄골을 손가락으로 따라 그어주는 건데 이것도 깃털 터치로 해야 해요. 너무 세게 누르면 아프거든요. 쇄골 위쪽 움푹 들어간 부분을 엄지손가락으로 살살 눌러주면 여자들이 숨이 턱 막히는 걸 느껴요. 어깨는 정말 공을 들여야 하는 부위예요. 50대 여자들은 어깨가 항상 뭉쳐있다고 했잖아요. 양손으로 어깨를 감싸듯이 잡고 천천히 주물러주는 거예요. 처음에는 부드럽게 시작해서 점점 압력을 높여가면서 근육을 풀어주는 거죠. 어깨에서 목으로 이어지는 승모근 부분이 특히 뭉쳐 있어요. 여기를 엄지손가락으로 지그시 눌러주면서 천천히 움직여주세요. 아프다고 하면 압력을 줄이고 시원하다고 하면 그 정도 압력을 유지하는 거예요. 여자의 반응을 계속 살펴야 해요. 팔 얘기를 좀 더 해볼게요. 팔뚝 바깥쪽은 그냥 쓰다듬어도 되는데 팔 안쪽은 정말 조심스럽게 다뤄야 해요. 여기가 엄청 민감한 부위거든요. 손가락 끝으로 살살 긁듯이 쓰다듬어주면 여자들이 온몸에 소름이 돋아요. 팔꿈치 안쪽도 의외로 민감한 부위예요. 여기를 원을 그리듯이 쓰다듬어주면 여자들이 간지럽다면서도 좋아해요. 이런 예상 못한 부위를 공략하는 게 여자들한테는 신선한 자극이 되거든요. 손목 안쪽도 정말 민감해요. 손목에 맥박이 뛰는 부분 있잖아요. 거기를 엄지손가락으로 살살 눌러주면서 원을 그려주세요. 여자들이 이거 정말 좋아해요. 섬세하게 대한다는 느낌을 받거든요. 손에 대해서도 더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손바닥을 마사지할 때는 엄지손가락으로 압력을 주면서 천천히 원을 그려주는 거예요. 손바닥 한가운데, 손가락 아래 볼록한 부분들, 이런 곳들을 꼼꼼하게 눌러주면서 마사지하는 거죠. 손가락은 하나하나 정성스럽게 다뤄야 해요. 손가락 뿌리부터 시작해서 끝까지 천천히 당기듯이 마사지하는 거예요. 그리고 손가락 사이사이도 놓치지 말고 자극해주세요. 여기가 의외로 민감한 부위예요. 손톱 주변도 부드럽게 눌러주면서 마사지해주세요. 이런 세심한 터치가 여자들한테는 정말 큰 감동이에요. 자기 몸의 구석구석까지 다 신경 써준다고 느끼거든요. 등 얘기를 더 해볼게요. 등은 정말 넓은 캔버스예요. 여기서 남자의 실력이 드러나거든요. 목 뒤에서 시작해서 천천히 아래로 내려가는데 척추를 중심으로 양옆을 번갈아 가면서 마사지하는 거예요. 척추 양옆에 있는 근육들이 특히 뭉쳐 있어요. 여기를 엄지손가락으로 지그시 눌러주면서 위에서 아래로 천천히 내려가세요. 한 번에 다 내려가지 말고 몇 센티미터씩 끊어서 하나하나 꼼꼼하게 풀어주는 거예요. 날개뼈 사이도 정말 뭉쳐있는 부위예요. 여기를 손바닥으로 문지르듯이 마사지해주면 여자들이 정말 시원해해요. 이때 손에 로션이나 오일을 바르면 훨씬 부드럽게 마사지할 수 있어요.
허리 부분도 중요해요. 허리 양옆을 손으로 감싸듯이 쓰다듬어 주는 거예요. 50대 여자들은 허리가 약한 경우가 많아서 여기를 잘 풀어주면 정말 좋아해요. 허리 뒤쪽 움푹 들어간 부분을 엄지손가락으로 눌러주면 특히 시원해하죠. 엉덩이로 넘어가기 전에 허리 아래쪽을 충분히 마사지해주세요. 여기가 긴장과 이완의 경계선이에요. 너무 빨리 아래로 내려가면 여자들이 부담스러워하니까 천천히 시간을 들여서 분위기를 만들어야 해요. 엉덩이는 생각보다 마사지가 필요한 부위예요. 하루 종일 앉아있으면 엉덩이 근육이 뭉치거든요. 손바닥 전체로 엉덩이를 감싸듯이 주물러주면 여자들이 시원해해요. 이때 너무 성급하게 자극하지 말고 진짜 마사지하듯이 해야 해요. 다리로 넘어가 볼게요. 허벅지는 정말 조심스럽게 다뤄야 하는 부위예요. 바깥쪽부터 시작하세요. 허벅지 바깥쪽을 쓰다듬으면서 천천히 안쪽으로 이동하는 거예요. 절대로 처음부터 안쪽으로 가면 안 돼요. 허벅지 뒤쪽도 마사지 해주세요. 여기도 근육이 많이 뭉쳐 있거든요. 무릎 뒤에서 시작해서 위로 올라가면서 주물러주는 거예요. 이때도 양손을 다 사용해서 허벅지를 감싸듯이 마사지하면 효과가 좋아요. 무릎 뒤쪽도 민감한 부위예요. 여기를 손가락으로 살살 쓰다듬어주면 여자들이 간지럽다면서도 좋아해요. 무릎 주변을 원을 그리듯 마사지해주는 것도 좋고요. 종아리도 정말 마사지가 필요한 부위예요. 특히 하이힐 신고 다니는 여자들은 종아리가 항상 뭉쳐 있거든요. 발목에서 시작해서 무릎 쪽으로 올라가면서 쓸어 올려주듯이 마사지하세요. 종아리 뒤쪽 근육을 양손으로 감싸듯이 잡고 주물러주는 거예요. 처음에는 부드럽게 시작해서 점점 압력을 높여가면서 근육을 풀어주는 거죠. 여자들이 이거 정말 좋아해요. 발목도 섬세하게 다뤄야 해요. 발목을 한 손으로 감싸듯이 잡고 천천히 돌려주세요. 시계 방향으로 몇 번, 반시계 방향으로 몇 번 돌려주면 발목 긴장이 풀려요. 발등도 마사지 해주세요. 발등을 엄지손가락으로 눌러주면서 발가락 쪽으로 쓸어내리는 거예요. 발등에도 뼈와 뼈 사이에 근육이 있는데 여기를 자극해주면 시원해해요. 발바닥은 정말 공을 들여야 해요. 발바닥 한가운데를 엄지손가락으로 지그시 눌러주세요. 이때 너무 간지럽게 하지 말고 확실한 압력으로 눌러야 해요. 발바닥 아치 부분을 따라서 꼼꼼하게 마사지하는 거죠. 발가락도 하나하나 정성스럽게 마사지해야 해요. 엄지발가락부터 시작해서 새끼발가락까지 하나씩 잡고 돌려주면서 당겨주는 거예요. 발가락 사이사이도 손가락을 넣어서 벌려주면 시원해해요. 발뒤꿈치도 놓치지 마세요.
발뒤꿈치를 양손으로 감싸듯이 잡고 주물러주면 되는데 여기는 압력을 좀 세게 줘도 괜찮아요. 피부가 두꺼운 부위니까요. 이제 앞쪽으로 넘어가 볼게요. 가슴 쪽으로 바로 가는 게 아니에요. 배부터 시작해야 해요. 배꼽 주변을 시계 방향으로 천천히 원을 그리듯 쓰다듬어 주세요. 이게 소화도 도와주고 긴장도 풀어줘요. 옆구리도 중요한 부위예요. 옆구리를 양손으로 감싸듯이 쓰다듬어 주는 거예요. 이때 너무 간지럽게 하지 말고 확실한 터치로 해야 해요. 50대 여자들은 옆구리 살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를 부드럽게 어루만져주면 위로받는 느낌을 받아요. 갈비뼈 아래 부분도 손가락으로 따라 그어주면 좋아요. 이 부분이 의외로 민감한 부위거든요. 갈비뼈를 따라서 천천히 위로 올라가면서 쓰다듬어 주는 거예요. 명치 부분도 조심스럽게 다뤄야 해요. 여기는 너무 세게 누르면 안 되고 손바닥으로 부드럽게 감싸듯이 만져주는 게 좋아요. 이때 따뜻한 손으로 해야 여자들이 편안함을 느껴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얘기를 해야 할 것 같아요. 가슴 부위를 다루는 건데요. 많은 남자들이 여기서 실수를 해요. 너무 급하게 가슴으로 가거나 너무 거칠게 만지거나요. 50대 여자의 가슴은 20대 때와 완전히 달라요. 가슴 주변부터 천천히 시작하세요. 가슴 위쪽, 쇄골 아랫부분을 손바닥으로 부드럽게 쓰다듬어 주는 거예요. 그리고 가슴 옆쪽, 겨드랑이 쪽도 섬세하게 터치해주고요. 이렇게 주변을 충분히 만져주면서 분위기를 만들어야 해요. 가슴 아래 부분도 놓치지 마세요. 가슴이 시작되는 부분을 손가락으로 따라 그어주는 거예요. 이런 간접적인 자극이 오히려 여자들을 더 흥분시켜요. 직접적으로 가는 것보다 돌아가는 게 훨씬 효과적이거든요. 중요한 건 압력이에요. 50대 여자의 가슴은 젊었을 때보다 훨씬 민감해요. 너무 세게 주무르면 아파요. 손바닥 전체로 부드럽게 감싸듯이 만져야 해요. 마사지하듯이 부드럽게 주물러주는 거죠. 그리고 단순히 만지기만 하지 말고 온도 변화를 줘보세요. 따뜻한 손으로 감싸줬다가 입김을 불어줬다가 이런 식으로 다양한 자극을 주는 거예요. 이게 여자들한테는 정말 강렬한 느낌을 줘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를 말씀드릴게요. 리듬과 속도 조절이에요. 계속 똑같은 속도로만 만지면 여자들이 익숙해져 버려서 자극이 둔해져요. 때로는 천천히, 때로는 조금 빠르게 변화를 주면서 만지는 거예요. 그리고 압력도 계속 바꿔주세요. 처음에는 깃털처럼 부드럽게 시작해서 점점 압력을 높여가다가 다시 부드럽게 돌아오는 거예요. 이런 강약 조절이 여자들한테는 정말 강렬한 쾌감을 줘요.
예측할 수 없는 자극이 흥분을 높이거든요. 손가락 사용법도 다양하게 해야 해요. 손바닥 전체로 쓰다듬기도 하고 손가락 끝으로 살살 긁듯이 하기도 하고 손등으로 스치듯이 하기도 하고요. 이렇게 다양한 터치를 섞어가면서 하면 여자들이 지루해하지 않아요. 특히 손톱을 살짝 활용하는 것도 좋아요. 손톱으로 긁는다는 게 아니라 손톱 끝이 살짝 스치듯이 지나가게 하는 거예요. 등이나 팔 안쪽 같은 데를 이렇게 터치하면 여자들이 소름 돋으면서도 좋아해요. 물론 손톱은 짧게 깎아놔야 한다는 거 잊지 마세요. 온도 차이도 활용하세요. 손을 따뜻하게 했다가 찬물에 살짝 담갔다 나온 손으로 만져본다거나요. 이런 온도 변화가 여자들한테는 새로운 자극이 돼요. 물론 너무 차갑거나 뜨겁게 하면 안 되고 적당한 차이로 해야 해요. 입김도 정말 효과적이에요. 목덜미나 귀, 쇄골 같은 민감한 부위에 따뜻한 입김을 불어주면 여자들이 완전히 녹아내려요. 이때 숨소리도 들리게 하면 더 야한 느낌이 들어서 흥분도가 높아져요. 혀도 활용하세요. 손으로 만지다가 갑자기 혀로 살짝 핥아준다거나 입술로 쪽 빨아준다거나요. 이런 예상 못한 자극이 여자들을 완전히 미치게 만들어요. 목, 쇄골, 어깨 같은 부위가 특히 효과적이에요. 치아도 조심스럽게 사용할 수 있어요. 살짝 깨물듯이 하는 건데 절대로 아프게 하면 안 돼요. 귓볼이나 목덜미를 입술로 감싸듯이 했다가 살짝 치아로 건드리는 정도요. 이게 적절하게 되면 여자들이 정말 좋아해요. 여기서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바로 여자의 반응을 계속 체크하는 거예요. 여자가 숨을 깊게 쉰다거나 몸을 살짝 떤다거나 신음소리를 낸다거나 이런 반응들을 놓치지 말아야 해요. 이게 여자가 좋아한다는 신호거든요. 반대로 여자가 몸을 움츠린다거나 얼굴을 찡그린다거나 손으로 밀어낸다거나 하면 그건 싫다는 신호예요. 그럴 땐 바로 멈추고 다른 방식으로 바꿔야 해요. 여자가 좋아하는 걸 계속하고 싫어하는 건 바로 멈추는 게 핵심이에요. 대화도 중요해요. 만지면서 계속 말을 거는 거예요. 기분 어떤지 좋은지, 더 세게 할까 부드럽게 할까 이런 걸 물어보면서 소통하는 거죠. 이게 여자들한테는 배려받는다는 느낌을 줘요. 칭찬도 아끼지 마세요. 만지면서 계속 예쁘다고, 부드럽다고, 좋다고 말해주는 거예요. 특히 50대 여자들은 자기 몸에 자신이 없는 경우가 많아서 이런 칭찬이 정말 큰 힘이 돼요. 자신감을 되찾으면서 더 적극적으로 변하거든요. 눈빛 교환도 정말 중요해요. 만지면서 계속 여자 눈을 봐주세요. 이게 단순히 육체적인 접촉이 아니라 감정적인 교감이라는 걸 느끼게 해주는 거예요. 여자들은 이런 눈빛 교환을 정말 좋아해요. 표정도 신경 써야 해요. 무표정하게 만지지 말고 여러분도 즐기고 있다는 걸 표정으로 보여주세요.
미소 짓기도 하고 행복한 표정도 짓고요. 이게 여자들한테는 자기 때문에 여러분이 행복하다는 확신을 줘요. 시간 배분도 중요해요. 어떤 부위는 오래 만지고 어떤 부위는 짧게 스치듯이 하고 이런 강약 조절이 필요해요. 특히 민감한 부위는 충분히 시간을 들여야 하고 덜 민감한 부위는 빠르게 지나가도 괜찮아요. 순서도 계속 바꿔보세요. 항상 똑같은 순서로만 하면 여자들이 예측하게 돼서 흥분도가 떨어져요. 때로는 위에서 아래로, 때로는 아래에서 위로 예측할 수 없게 만드는 게 좋아요. 집중과 분산을 반복하세요. 한 부위를 집중적으로 만지다가 갑자기 온몸을 쓰다듬듯이 만지고 다시 특정 부위에 집중하고요. 이런 패턴 변화가 여자들한테는 정말 강렬한 쾌감을 줘요. 멈춤도 효과적이에요. 계속 만지다가 갑자기 딱 멈추는 거예요. 여자가 더 해달라는 표정을 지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다시 시작하는 거죠. 이런 기대감이 흥분을 더 높여요. 티징 기법도 써보세요. 민감한 부위 근처까지 갔다가 다시 멀어지는 거예요. 여자가 원하는 부위를 일부러 피하면서 주변만 만지는 거죠. 이게 여자들을 완전히 미치게 만들어요. 간절하게 원하게 만드는 거거든요. 양손의 독립적인 움직임도 중요해요. 한 손으로는 부드럽게 쓰다듬으면서 다른 손으로는 강하게 마사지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다른 자극을 동시에 주는 거예요. 이게 여자의 뇌를 혼란스럽게 만들면서 쾌감을 증폭시켜요. 진동을 활용해 보세요. 손을 살짝 떨면서 만지는 거예요. 특히 허벅지 안쪽이나 등 같은 부위에서 이렇게 하면 진동 자극이 더해져서 여자들이 새로운 느낌을 받아요. 무게감도 조절하세요. 손을 가볍게 올려놓기만 하는 것과 손바닥 전체로 꽉 누르듯이 하는 게 완전히 다른 느낌이거든요. 이런 다양한 압력을 번갈아 가면서 사용하는 거예요. 긁는 듯한 터치도 효과적이에요. 다섯 손가락을 살짝 구부려서 손톱 끝이 피부에 닿게 한 다음 등이나 팔을 쓸어내리는 거예요. 너무 세게 하면 안 되고 살짝 자극이 느껴지는 정도로요. 원을 그리는 움직임도 좋아요. 손바닥이나 손가락으로 피부 위에 원을 그리듯이 돌리는 거예요. 이게 단순히 쓰다듬는 것보다 훨씬 더 자극적이에요. 특히 배나 허벅지 같은 넓은 부위에서 효과적이에요. 지그재그로 움직이는 것도 해보세요. 직선으로만 쓰다듬지 말고 구불구불 뱀처럼 움직이면서 만지는 거예요. 이런 예측 불가능한 움직임이 여자들한테는 새로운 자극이 돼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마지막 팁을 드릴게요. 절대로 서두르지 마세요.
50대 스킨십의 핵심은 바로 여유예요. 충분한 시간을 들여서 여자의 온몸을 다 탐험하듯이 만지는 거예요. 최소한 30분, 여유 있으면 1시간도 전희에 투자하세요. 젊은 애들은 빨리빨리 진행하지만 여러분은 달라야 해요. 천천히, 정말 천천히 음미하듯이 만지는 게 50대 남자의 장점이에요. 이 여유로움이 여자들을 완전히 녹여버리거든요. 그리고 끝까지 집중력을 유지하세요. 만지다가 딴 생각하지 말고 오로지 여자에게만 집중하는 거예요. 여자가 어떻게 반응하는지, 어떤 표정을 짓는지 계속 관찰하면서 거기에 맞춰가는 거죠. 자, 이제 마무리를 해볼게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 잘 들으셨죠? 50대 여자가 좋아하는 스킨십의 핵심이 뭐예요? 바로 섬세함과 여유예요. 여러분, 잊지 마세요. 50대 여자의 몸은 20대 때와 완전히 달라요. 그래서 완전히 다른 접근이 필요한 거예요. 급하게 서두르지 말고 충분히 시간을 들여서 여자 몸 구석구석을 다 탐험하듯이 만지는 거예요. 크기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테크닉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마음가짐이에요. 진심으로 여자를 만족시키고 싶다는 마음, 여자를 소중하게 대하고 싶다는 마음, 이게 스킨십에 다 드러나거든요. 오늘 배운 대로 한번 해보세요. 여자가 완전히 달라질 거예요. 예전에는 시큰둥하던 여자가 적극적으로 변하고 관계를 피하던 여자가 오히려 먼저 다가올 거예요. 그만큼 스킨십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다음 시간에는 분위기 만드는 법에 대해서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아무리 스킨십을 잘해도 분위기가 없으면 소용없거든요. 어떻게 하면 여자가 완전히 빠져드는 분위기를 만들 수 있는지 구체적으로 다 알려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꼭 구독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까지 해놓으세요. 다음 영상 놓치면 정말 아까워요. 이 시리즈 4편까지 다 보시면 여러분 부부관계나 연인관계가 완전히 달라질 거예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오늘 당장 실천해보세요. 머릿속으로만 알고 있으면 소용없어요. 오늘 밤 여자분 만나시면 바로 써먹어 보세요. 처음에는 서툴러도 괜찮아요. 계속 하다 보면 익숙해지고 늘어요. 그리고 여자한테 피드백을 받으세요. 어땠는지, 뭐가 좋았는지, 뭐를 더 해줬으면 좋겠는지 물어보세요. 이렇게 소통하면서 점점 더 여자를 잘 이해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은 충분히 할 수 있어요. 나이는 전혀 문제가 안 돼요. 오히려 50대라는 나이가 장점이에요. 젊은 애들은 못하는 섬세함과 여유가 있으니까요. 자신감 가지시고 오늘 배운 대로 해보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꼭 구독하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행복한 관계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